눈이 시릴 정도로 파란 가을 하늘이 아름답게 펼쳐져 있습니다. 내일도 전국적으로 완연한 가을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다만 낮 동안에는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늦더위가 나타나겠습니다. 일교차가 크게 난다는 점 염두에 두시고 옷차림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구름 영상입니다. 현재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에 맑은 하늘이 드러나 있습니다. 내일도 전국에서 파란 하늘 감상하실 수 있겠고요. 영남과 동해안 지방 그리고 제주도 지방에는 구름이 많아지면서 밤에는 한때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크게 쌀쌀하지 않겠습니다. 서울이 십사 도, 전주 십삼 도, 부산은 십구 도로 시작하겠고요. 한낮에는 기온이 크게 올라서 다소 더울 수도 있겠는데요. 서울이 이십칠 도, 전주는 이십구 도까지 오르겠고 대구 이십육 도, 부산은 이십칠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일요일에는 남해안과 제주도에 비가 내리겠고요. 월요일 서쪽 지방부터 비가 시작돼서 화요일에는 전국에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또 이십삼 호 태풍 피토는 현재 중형급의 강한 태풍으로 발달해서 북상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 초 중국 상하이 부근에 상륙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태풍의 간접 영향으로 일요일과 월요일 사이 제주도 부근 해상과 서해상에는 물결이 높게 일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